저는 키나바루산 국립공원 가는 비용이 여행사에서 너무 비싸게 달라 해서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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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버스가 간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을 왔는데 한번 여기서 알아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리 가면 저리 가라고, 저리 가면 이리 가라고, 어쨌든 싸게 가려니까 힘들 수밖에요. 그러나 제가 개척하면 다른 사람이 편하게 갈 수 있겠죠. 싸게, 편하게는 아니고요. 젊은 처제가 있길래 물어보니까 그 처제는 또 요리 가면 오른쪽에 있다는데 오른쪽에 건물밖에 없거든요. 내가 이게 해가 져서 그나마 시원할 때 지금 나왔습니다. 해가 질라 할 때요. 물어 물어 오니까 여기 버스가 또 많이 있는 장소가 있거든요. 아마 여기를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사람마다 각자 틀리네요. 일단 이 버스 가는 거 알고 비용이 싸면은 완전 대박입니다. 왜냐하면 키나바루산 가는데 우리 돈으로 거의 10만원 가까이 주고 갔다 오거든요. 물론 그 뭐 여러 가지 비용이 포함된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너무 비쌉니다. 여기 물가에 비해서요. 엄청난 경력을 가지고 있는 키가 굉장히 작은, 이런 말이 맞는지 모르는데 약간 곱추인 분이 이리 가면 있다고 하니까 희망이 확 보입니다. 뭐 고개를 잘래잘래 하거나 그러면 아니고 저리 가면 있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네요. 버스 기사로 보이시는 분이 라노 가면 있다고 그러는데 라노가 어디 있는지 자꾸 이쪽으로 가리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를 갖고 좀 놀리는 것 같네요. 자기가 택시로 200 주면 one way, 그러니까 편도에 200달러. 물론 혼자니까 혼자 버스로 간다 그런 이야기 같은데, 200이면 2, 3은 6, 6만 원이거든요. 그 돈 주고 못 가죠. 여행사로 가는 게 낫지. 찾을 때까지 찾아보겠습니다. 버스 시스템이 제가 이해를 좀 못해서 그렇지 뭐 합리적인 것 같아요. 각 지역별로 이렇게 있고 승합차들이 대기하고 있고 손님을 다 태우면은 가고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끝까지 왔는데 여기 버스, 공항 가는 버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버스를 이용하는 버스라고 그러거든요.
있는데 완전 비어 있습니다. 텅텅. 물어볼 사람이 아무도 없고요. 물어볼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저 스스로 깨달은 게 여기입니다. 여기가 케닝아우와 란아우를 가는 KK는 코타키나발루고요. 여기고요. 여기가 KK고요. 지도를 찾아보니까 란아우가 국립공원 지역 마을입니다. 마을인데 아주 넓은 마을인데 그쪽으로 가다가 국립공원 내려주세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은 제가 해양스포츠 섬에 갈 거고요. 모레에 여기 와서 죽치고 있어 보겠습니다. 물론은 내일 타봐야 되겠지만 오면서 다른 기사분들한테 두 분이나 물어보니까 란아우가 맞고 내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출발하니까 일찍 와서 기다리가 사람이 차야 가는 것 같아요. 사람이 저 조그만 차에 빡빡 실어 가더라고요. 나중에 안 실으면 가다가 또 막 실겠죠. 아무튼 아주 힘든, 그러나 고생하면은 또 기억이 많이 남죠. 추억으로 쌓이고 그런 키나바루 행이 되겠습니다. 코타와 키나바루를 합해서 코타 키나바루라는데요. 키나바루가 있는 코타는 타운입니다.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키나바루 산을 안 가고 코타 키나바루에 왔다. 이거는 말이 좀 안 되는 거죠.